안녕하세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제가 얼마 전에 그 댓글에 봤는데 어떤 분이 베트남 여자는 시골 여자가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던데, 솔직히 뭐 케바케지 시골 여자가 낫다고 얘기하기에는 근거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도시 여자 그리고 시골 여자의 특징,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트렌드를 보면 시골 여자보다 도시 여자가 낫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두에 앞서 요즘에 뭐 국제결혼 컨설팅 의뢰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뭐 글로벌TV 채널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 취지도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간혹 연락을 하시는데, 저는 신랑의 자질이 안 되어 있다 싶으면 진행 자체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결혼이 하고 싶은데 본인의 결혼이 준비되신 분만 연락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거의 진행 안 합니다. 이게 제가 이 얘기를 서두에 먼저 하고 싶고, 제가 도시 여자가 시골 여자보다 조금 낫다는 의미가 뭐냐면, 이게 베트남에서 보면 도시와 시골의 격차가 너무 심해요. 특히 베트남이 그런 것 같습니다. 호치민이나 저기 다낭이나 하노이나 하이퐁이나 이 정도만 돼도 한국 지방도시, 그러니까 이선도시 정도의 생활 수준을 갖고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아쉬운 거는 국제결혼을 한다는 여성들이 좀 뭐랄까 너무 시골 여성들만 결혼에 응하다 보니 그 결혼에서 중요한 신부의 자질 부분에서 부족한 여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제가 기숙사를 몇 개 관리하는데 신부 생활하는 태도를 보면 진짜 속 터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 것만 봐도 시골 여자는 정말 정갈하고 깔끔한 여자 아니면 그 수준이 가히 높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시민의식이나 어떤 사회화가 아무래도 그 인프라가 도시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혜택을 받는 것도 도시 쪽 여성들이 아무래도 낫죠. 사실 결혼하고 그 아내와의 그 생각의 차이, 이 부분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돼요. 어떤 분들은 결혼을 진행하다가 결혼을 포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생각의 차이, 수준 차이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마인드 차이라고 해야 할까, 이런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진짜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이 국제결혼에서 내 배우자를 맞이하는 그런 과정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외모도 중요하겠지만 이 내 자식을 낳을 엄마로서 자질도 봐야 돼요. 결혼이라는 게 내 자식에게 부모의 유전자를 물려주는 건데, 그 한편으로는 부모의 가치관을 자식에게도 물려주는 그런 게 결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아무리 이쁘면 뭐해, 마인드가 후졌는데. 그리고 간혹 보면 결혼할 배우자를 술집 여자 대하듯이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 본인이 결혼으로 와서 술집 여자 초이스하듯이 이 여자는 이렇고 저 여자는 저렇고 외모 위주로 여자를 컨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나 그런 짓거리 하지 여기까지 와서 그 전에 하던 행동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본인 수준 보이는데 그 본인 수준 생각 못하고 그 여기 와서 그렇게 한들 좋은 결혼이 되겠냐 이거예요. 일단 내 마음이 결혼의 본질에 가까운, 결혼의 목적에 충실한 그런 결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데 그런 분들이 무슨 결혼을 논하냐고. 그런 분들은 결혼을 논할 자격도 없어요, 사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에게 컨설팅 의뢰를 한다 한들 no thank you라는 겁니다. 자, 도시 여자와 시골 여자의 가장 큰 경계는 이 마인드 차이입니다. 삶을 사는 자세, 그리고 평소에 생활 수준 내지는 생활 습관 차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커요. 제가 베트남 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이 도시에서 자란 여자는 기본적으로 가정교육을 어느 정도 받았어요. 그래서 뭐 샤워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집을 나갈 때는 어떤 뒷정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가 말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야. 근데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에어컨이 있는 데서 에어컨을 켜고 살아봤어. 그런다고 해서 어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부분에서 기본적인 에티켓이 있어. 그렇지 않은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실은 부모에게 배우고 또 주변에서 배우는 그런 주변 사람들의 수준도 무시를 못하는 건데, 이걸 통칭 가정교육이라고 합니다. 이 가정교육의 부재가 사실은 결혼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시골 여자를 추천하기 어려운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베트남에서 학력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그 성실해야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여기는 매년 시험을 봐서 합격하지 못하면 유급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게 어느 정도는 성실함도 반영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저기 호치민 이하 남부에 가면 중졸 여성들 아직도 많아요. 이거는 십 년 전에는 이십 년 전에는 이해가 갔어도 지금의 베트남의 교육 수준, 그 다음에 경제 성장의 수준으로 봤을 때는 중학교만 졸업한다는 거는 신부의 의지 문제지 환경 탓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데서 어떤 태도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베트남에서 대학을 진학하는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럼 전체 고등학교 졸업자 중에서 이십 퍼센트만 대학을 입학을 한다는 거는 한편으로는 성실하지 않으면 대학 가기도 어렵다.
그리고 대학을 보낼 정도면 여튼 저튼 그 집안도 어느 정도 수준이 뒷받침이 돼야, 그게 딱히 경제력뿐만이 아니라 부모의 생각도 받쳐줘야 그게 대학도 졸업하고 그런 거예요. 여기 베트남에서 자식 하나 대학 보내려고 전 가족이 도움을 주는 그런 집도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데서 그렇게 배우고 공부한 여성과 그냥 시골에서 중학교 졸업하고 그냥 그냥 살다가 한국 남자 만나서 결혼하는 여자와는 삶을 살아온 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결혼 후에 그런 부분이 그대로 반영이 된다는 거죠. 결혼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일부 한국 남자들은 자기에게 만만한, 다루기 쉬운 그런 여자와 결혼을 하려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베트남도 그렇지만 특히 미얀마나 라오스 이쪽으로 결혼하시려는 분들의 상당수가 그런 마음으로 결혼하려는 분들이 많죠. 근데 뭐 그게 틀렸다 그게 아니라 참 국제결혼의 어떤 목적이나 어떤 결혼의 동기 이런 부분들이 결혼의 본질적인 접근에서는 많이 벗어나 있는 게 아쉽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결혼에 대해서 확신도 없는 분들은 컨설팅 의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 아깝게 뭐하러 오냐 이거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좋은 여자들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여자들 영리하고 똑똑합니다. 결혼하는 남자가 어리버리하면 여자도 그런 남자 선택 안 해요. 그런 걸 가지고 눈이 높다고 할 그게 아니에요. 그런 측면으로 보면 도시 여자들이 배움의 척도가 높고 더 똑똑하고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로 봤을 때는 잘 배우고 똑똑한 여자들이 국제결혼 시장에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여자들이 더 낫다는 취지로 얘기하는 거고, 사람마다 어떤 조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도시 여자가 아무래도 결혼에 적합하다 이런 의미지, 시골 여자라고 뭐 배움의 척도가 중학교 졸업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저희 아내도 뭐 배움의 척도가 중학교밖에 안 되지만 한편으로는 삶을 살아온 자세 이런 부분에서 배우자를 선택하는 그런 척도가 중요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결혼을 시켜보니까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면, 이 삶을 살아온 어떤 그 수준은 단기간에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누적된 그런 수준 차이가 결코 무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무시를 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일장일단이 있겠습니다만 요즘 트렌드로 봤을 때는 결혼할 수 있으면 도시 여자가 좀 더 낫다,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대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저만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